자, 골드상자 한번 해봅시다. 17분 뒤면은 골드상자가 4개 꽉 차거든? 한번 달려봅시다. 그리고 지금 제가 용안 드래곤이 14레벨이죠. 15레벨을 아쉽게 못 찍고 있는데 14레벨 용안 드래곤 vs 리치 드래곤 15레벨 뭐가 좋은지도 한번 좀 보면서 조금이라도 점수를 올리면 좋겠지. 일단 놀이동산 홍고추 8레벨인데? 어쩌지? 야, 이걸로 달려봐. 나 이 빌드는 알아. 얘로 한번 달려보자. 점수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얘 무슨 막변이 되나? 뭐가 좋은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내 최고 점수를 과연 넘길 수 있을까? 또 이게 레전더리도 14레벨, 15레벨 차이가 엄청 크거든요? 차이가 없어 보여도 1레벨 차이가. 데브가 레전더리도 만렙 아니면 못 쓰게끔 만들어서 옛날에는 그 레전더리 만렙 아니어도 막 진짜 쓸 수가 있었단 말이야. 점수가 괜찮게 나와서. 그래서 이렇게 먹고. 아이고, 내가 젤리를 못 먹는데? <laughs> 빌드를 좀 까먹었어. 저 방금 분홍 파티도 끌어 먹었어야 됐거든? 나 가봐. 이렇게 먹고 뒤에서 끌어 먹어야 되는데 무지개별을 또 놓쳤네요. 아이고, 와, 나 근데 컨트롤이 <laughs> 잘 안 되긴 하네요, 확실히. 오랜만이라 이 맵이 용안으로. 아, 됐어. 그냥 여기서 이렇게 가자. 근데 젤리를 너무 많이 놓치긴 했다. 그리고 막변하면서 슈즈 막 써주세요, 여기서는. 그 다음에 빌드는 되게 쉬워. 슛하고 발악 점프하면 돼. 발악 점프. 야, 이게 더 좋은데? 이게 더 좋네. 훨씬 좋네. 젤리를 그지같이 못 먹었는데 이게 더 좋네. 제가 얘 리치 최고점이, 나 이거 리치 최고점 몇 점인지 모르겠는데? 일단 687 찍고 나서 베스트 스코어가 됐기 때문에 687 정도가 되지 않았을까. 여기서 이제 발악점프까지 하면서 점수가 더 증가했죠. 한 500만 점 정도가 더 이득 본 것 같아요. 정확히 몇 점인지 모르겠네. 일단은 확실한 거는 놀이동산 맵은 14레벨 용안이 더 좋네요. 그죠? 일단 파티 세상. 제가 최고로 많이 뽑은 게 7억 870만 점이었어요. 근데 달려봐. 파티 세상 살락 첫 변신만 조심하라요. 첫 변신이요? 근데 나 이거 살락 그 발악 타이밍 모르는데? 발악 대충 해도 되나? 나 한번 달려볼게요. 발악 대충 해도 쟤보다 점수가 좋겠지? 그냥 위로 가. 자, 이렇게 먹을게요.
아, 점프 너무 잘못했다. 이거 어떻게 했더라? 너무 빨리 뱉었는데? <laughs> 야, 근데 베스트 스코어야. <laughs> 아씨, 나 이거 발악하는 거 몰라요. 근데도 베스트 스코어야. 맞아, 7087이었는데 그냥 대충 달려도 한 400만 점이 넘네? 이 놀이동산 맵도 솔직히 젤리 많이 놓쳤는데도 한 500만 점, 600만 점 정도가 더 높았거든요. 14레벨이. 용안 드래곤 14레벨만 돼도 15레벨처럼 빌드를 사용할 수가 있으면서 14레벨 리치 드래곤보다는 좋다. 일단은 그게 좀 밝혀지고 있네요. 일단 그냥 콘서트장 딱 걸리긴 했네. 여기도 한번 해보자. 여기는 712까지 나왔어요. 7억 1270만 점. 과연 점수가 얼마나 좋을지 한번 봅시다. 자, 스킨이요? 스킨은 제가 그 정가로 샀어요. 무지결정 그게 180개 맞죠? 180개가 있었어가지고 그걸로 그냥 바로 샀습니다. 그래서 이제 펫이 펫 발도 못했는데?
Nope.
이러면 어떻게 함? 펫 밀렸는데요? 어떡하지? <laughs> 어떡하지? 밀리면 300만 손해인가요? 막변은 되나? 아, 밀리면은 맞다. 이거 그거지. 그냥 뭐 필드에 지장은 없지 그래도. 아, 공중으로 갔어. 점프하지 말고. 거대야 먹고 싶어서 점프했는데. 아이씨. 300만 더 하자. 거리? 어? 거리도 뭔가 이상한데? <laughs> 야, 뭔가 거리가 <laughs> 개멀리 가는데요? 내가 한번 여기 내 감으로 한번 해볼게. 한 이쯤에서 쓰면 되지 않을까? 미스트고 이렇게. 근데 베스트 스코어긴 해요. <laughs> 아, 원래 이거 펫도 다 먹어야 되잖아. 저 거품을 못 먹었어. 자, 이번에 콘서트장 맵을 달렸는데 진짜 빌드 완전 다 틀리고 했는데도 1000만 점 정도가 증가를 했죠. 원래 7억 1200만 점 정도가 원래 이제 15레벨 리치 드래곤으로 제 계정으로 최대한 뽑아본 게 그 정도 점수였는데 1000만 점 정도가 증가했어요. 좀 신기하긴 하다. 근데 그래도 15레벨 리치가 난 더 좋을 줄 알았는데. 좀만 더 달려보자. 일단 데이터를 쌓아보자. 약간 빌드를 좀 제대로 해서 달리고 싶은데. 콘서트장. 야, 이거 빌드 제대로 써보자. 오케이, 또 걸렸어. 제대로 한번 써볼게. 몇 점까지 증가하나 보자. 오케이, 깔끔했죠? 그래도. 야, 깃발 잘 먹어보자. 요 정도면 양호. 야, 좋았어. 깔끔해, 깔끔해.
좋았어. 점수는 그냥 그렇네. <laughs> 여기서 이제 변신하죠. 그리고 여기서 지금 너무 늦었나? 너무 늦게 썼나? 빰빰 빰. 아! 저 분량, 야, 진짜 이거 나쁘지 않았는데 이래도 기생을 하네. 이래도 1등을 하네. <clears throat> 먹었으면 730까지 나왔다고? 아, 730. 14레벨인 걸 감안해야 돼, 여러분들. 14레벨인데 이 정도다? 미친 성능인 거잖아. 맞잖아. 그죠? 자, 일단은 14레벨 용안 드래곤으로 <laughs> 승급을 했네요. 그래도 결국. 휴, 승급하기 더럽게 힘드네. 자, 아무튼 챔스에서 15레벨 리치 드래곤 그리고 14레벨 용안 드래곤이랑 좀 비교를 좀 해봤는데, 이게 근소한 차이로 이긴 것도 아니고 그냥 압도적으로 14레벨 용안 드래곤이 그냥 세 맵 다 성능이 압도적으로 좋다. 근데 빌드는 더 어렵다. 요것만 기억하시면 될 것 같네요. 둘 다 비교해봤는데 아무튼 용안 드래곤 우승!